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수요일 장전 CPI가 발표되었습니다. CPI는 시장 예측치인 3.0%보다 낮은 2.9%가 나왔으며 근원 CPI는 시장 예측치에 부합하는 3.2%가 발표되었는데요. 결과만 보면 나쁘지 않지만 시장은 전날 PPI처럼 CPI는 크게 떨어지지 않아 화요일장 선반영 기대감으로 크게 상승한 지수 대비 수요일장에서는 나스닥 지수가 중립된 모습이 보여졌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금리 인하 확률인데 페드워치의 9월 50bp big step 가능성을 높였던 인하 확률은 CPI 발표 후 25bp가 64%로 확 올라가면서 9월 베이비 스텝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이에 금리 인하 영향을 크게 받는 종목들은 하방 압력이 강해졌고 여기에 비트코인, 테슬라 같은 종목들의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추가적으로 가격이 하락하였는데요. 7월 CPI는 더 낮은 인플레이션 수준을 이어감에 따라 연준이 9월에 금리 인하폭을 낮추었고 다시 50bp big step의 움직임이 나오려면 오늘 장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의 결과가 예상치보다 높게 나와야 하고요. 참고로 시장은 이전 23만 3천 건보다 높은 23만 6천 건을 예상하고 있으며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예측치보다 너무 높아서도 안 되고 조금 높게 나와야 현 상황에서는 베스트가 되겠죠. 또한 오늘은 필라델피아 제조업, 활동지수, 소매 판매 같은 중요한 지표들도 발표가 되니 체크할 필요가 있고 이에 테슬라 주가도 영향을 받을 것입니다. 수요일장 기술적으로 테슬라는 EMA5가 일단 EMA 120 라인의 저항을 받고 상향 돌파하지 못하면서 한번 막힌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린 시나리오 1 상황이 나오고 있죠. 앞으로 EMA 120을 상향 돌파하기 위해서는 거래량이 커져야 하며 특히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얼마나 증가되는지 체크하시면 그 시점에 상향 돌파 여부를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당장은 거래량 볼륨이 힘이 없는데 나중에는 분명히 살아날 것이고 개인적으로는 매트와 DMI 등 여러 보조 수치를 보니 몇 번 더 저항을 받고 움직일 가능성이 커 보이네요. 자세한 핵심 내용들은 기분 좋다 이상 멤버십 회원 게시판에 조금 후 게시가 되니 해당 회원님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